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요, 오월 구일 오늘 뭐 사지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어, 먼저 예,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실 텐데요. 다우지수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중에 있고 나스닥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어, 미국 지금 선물지수를 실시간으로 봤었을 때는요, 어, 지금 나스닥이 영 점 이육 퍼센트 정도로 어, 추가적인 예, 상승은 나와 있습니다. 뭐 종가까지는 봐야겠지만 어느 정도 좀 보합선에서 뭐 강보합이 될지 약보합이 될지 뭐 그건 봐야겠지만 뭐 크게 상승하거나 하락하지 않은 예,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수요일날 예, 뭐 씨피아이가 나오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영향, 그리고 우리나라는 옵션 만기가 있죠. 음, 그래서 시장이 좀 이렇게 묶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음, 역시나 뉴스들도, 어, 좀 주도 테마가 될 만한 뉴스는 없고요. 어, 이제 개별 이슈, 그리고 시총이 좀 낮은, 예, 그런 기업들 위주로 상승이 나올 만한 이슈라서, 어, 일단 뭐, 예, 천천히 매매하시는 분들, 예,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시장이 좀 재미없을 수 있고, 뭐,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뭐, 이제 순간순간 튀는 종목들이 많아서 그나마 또 하실 수 있는 종목들이, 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뉴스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러시아, 예, 전승절 앞두고 대규모 공습, 원전 지역 자포리자에 대피령이 내려졌다라는 기사입니다. 러시아가, 어, 러시아의 전역에 대규모 공습을 가했고요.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우크라이나 반격에 대비해가지고 자포리자 원, 어, 원전에 인근, 어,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어, 테러 대비 조치를 강화, 어, 강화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몇몇 곳에 이제 드론과 미사일을, 예, 공격을 했기 때문에 전쟁에 대한, 음, 또 우려감도 커질 수 있겠죠. 근데, 어, 이렇게 됐었을 때 뭐 미국 선물 지수가 크게 빠지는 경우는 있는데, 음, 미국 선물 지수가 그렇게 빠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다행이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음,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또 상승할 수 있을 만한 테마가 이제 전쟁 관련 쪽, 이쪽 한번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픽텍, 스페코, 한일단조, 퍼스텍, 예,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어, 차트적으로 보면은, 음, 일단 어제 시장들이 대부분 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좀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예, 일단 하단에 지-, 대한 지지, 지지는 나와주고 있는데 거래 대금 자체가 아직 들어오진 않았고요. 어, 스페코나 뭐 한일단조, 퍼스텍, 예, 다 비슷해요. 음, 거래 대금 터지고 나서, 어, 좀, 예, 거래량 없이 좀 조정을 받고 있었는데, 그나마 좀 퍼스텍은 좀 움직임이 좀 나왔었거든요. 어, 거래 대금도 나머지 종목들에 비해서 좀 있는 편이에요. 예, 다른 종목들은 뭐, 음, 이십억, 삼, 예, 이십억, 뭐 삼억, 구억 뭐 이 정도 수준인데, 예, 지금 그나마, 어, 퍼스텍은 이제 백사십억 터졌을 때는, 어, 천억도 넘게 터졌던 종목이라서, 어, 일단 보, 어, 본다면 이제 퍼스텍 정도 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엘엔지 도매시장 민간에 개방한다. 어, 가스 독점 체제 무너지나 해서, 어, 민간에 이제 개방을 하, 함으로써, 음, 시장 경쟁을 촉진한다. 예. 한국가스공사가 사실상 독점한, 음, 국내 가스 유통시장을 이제 개선하겠다. 예, 이런 내용인데, 음, 일단 팔 일날 관계부처에 따르면 공정거래위원회는 최근, 어, 가스산업 시장 분석 및 주요 경제에 대한, 어, 경영 영향평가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예, 이런 내용이 있네요. 근데 민간에 개방을 하면은 이게 뭐 가격 경쟁이 있어서, 어, 일단 뭐 국민들한테서 좋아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예, 가격 인상이 오히려, 어, 공급 부족 사태가 나게 되면은, 음, 가격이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예, 나라에서, 예, 이런 한전에서 전기를 공급하는 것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썩 좋, 음, 좋다고만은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예, 관련 기업들, 어, 뭐 천연가스 관련주죠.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이거 아직 확정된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이슈가 돼서 상승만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대로 좀 올랐죠? 예, 지에스이, 음, 한, 어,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왔었던 거는 예전에, 어, 뭐 전쟁 관련 이슈가 터졌을 때, 예, 이런 자원들, 예, 우리나라 이제 자원을 뭐 먹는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급등이 좀 나왔었던 구간이었고요. 요 이슈로 다시 한번 전고 좀 뚫어줄지, 예, 사천이백오십 원에 마감했는데, 예, 뭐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뭐 또 올라갈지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대성에너지, 음, 그리고 중앙에너비스, 그리고 흥구석유. 시간외로 올라간 것도 그렇고, 예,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 예, 지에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총이 다 작죠, 보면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매매하실 때, 예, 데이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것도 좋고요. 어, 비중을 이렇게 많이 크게 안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우크라이나 해, 어, 해상 곡물 수출 사실상 중단이다. 그래서, 어, 아까 이제 대규모 공습 관련 기사 말씀 좀 드렸었는데, 어, 요런 이슈도 있고요. 어, 또 전일 주말에 있었던, 음, 어, 러시아 뭐 이 회의, 예, 회의에 참석했던, 어, 뭐 러시아 이제 공무원이죠. 어, 우크라이나 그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 쪽인, 어, 거기서도 이제 회의 참석한, 어, 사람한테, 예, 한 대 뭐 맞았었죠. 예, 국기 뺏고 하다가, 예, 한 대 맞았는데, 그런 거 이슈가 돼서 이제, 어, 월요일날 상승이 좀 나왔었던 거고, 어, 일단 지금도, 어, 이렇게 좀 전쟁에 의해서 사실상 이제 곡물 수출은 이제 뭐 물 건너 갔다, 이렇게 좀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국제 곡물 가격을 좀 봤는데, 어, 그래도 좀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뭐 크진 않은데, 뭐 엄청, 예, 생각한 것보다 많이 상승한 건 아닌데, 꾸준하게 좀 올라오곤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이슈는 될 것 같습니다. 예, 팜스토리, 고려산업, 신송홀딩스, 한탑, 한일사료, 예, 이런 종목들이, 어, 또 어제 올랐었죠. 음. 그래서 팜스토리, 음, 거래대금이 천이백억 정도 터졌는데 좀 많이 나온 편이고요. 고려산업 칠백억, 그리고 한일사료, 어, 이천팔백억, 그리고 신송홀딩스 이천삼백억, 어, 아, 이백삼십억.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진 종목으로 봤었을 때는 한일사료와, 예, 팜스토리, 예, 이렇게 좀 많이 터졌는데, 음, 일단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만큼 자, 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차트적으로 뭐 이거를 좀, 음, 좋다 나쁘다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좀, 예, 정상적인 차트 모양은 아니라서, 예, 좀, 예, 개인적으로는, 예, 크게 뭐 분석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어, 일단 뭐 거래대금 많이 터진 종목은 팜스토리나 한일사료이기 때문에 이쪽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송홀딩스의 요거 종목은, 어, 좀 거래대금이 좀 적어서, 예, 좀 손이 잘 안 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종목 중에서는 한일사료, 팜스토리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장중에 대응되시는 분들만, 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들 언제든지 또 갭 뜨고 나서 밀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봉으로. 그래서 그런 거는 음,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엇갈린 네이버 카카오, 예, 한국어 특화 에이아이 승부수 띄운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양대 산맥, 음, 검색 포털 사이트 네이버와 카카오가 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네이버는 좀 양호한 흐름이 좀 나왔죠. 어, 그리고 카카오는, 어, 그 와중에, 예, 또 먹통, 카카오가 좀, 카카오톡이 먹통되면서, 어, 장중에 잠시 이제 데이터 센터 관련주 쪽이 좀 움직임이 좀 나왔었는데, 예, 이게 뭐 장기로 볼 그런, 음, 그런 이슈는 아니라서 뭐 바로 또 윗꼬리 달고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어, 일단 네이버나 카카오, 일단 검색하는 걸로 봐서는 대부분 이제 네이버를 많이 쓰죠. 예, 검색하는 거는. 음, 그래서 뭐 카카오도 이걸 벗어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어, 일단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예, 우리나라, 예, 뭐 한국어로 특화된 에이아이를 승부수로 띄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관련주, 예, 좀 어떤 게 좀 될까 좀 찾아봤는데, 딱히 이제 한국어 특화된, 음, 기업들이 몇 개 없어요. 그래서 뭐 솔트룩스라든지 뭐 플리토 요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음, 일단 뭐 대부분 다 종목들 두고, 어, 상승 나올지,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트룩스, 플리토, 마음 에이아이, 코난테크놀로지, 셀바스 에이아이 대표적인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솔트룩스는, 음, 일단 저점에서 좀 반등하고 올라오고 있는데, 예, 거래 대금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어, 일단 좀 관망만 하고 있는데, 거래 대금 터지면 한번 좀 들어가 볼 만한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마음 에이아이, 예, 슈팅 나왔다가 좀 조정 받았죠. 어, 그래서 이십일선 자리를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추가적인 상승 나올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플리토, 예, 역시나 이제 저항선 자리 잘 지지해주고 있는데 거래 대금이 없어요. 예, 거래 대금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어, 전고점 자리까지도 이제 뭐, 어, 슈팅 나오면 가능은 한데, 예, 좀 거래 대금이 역시나 이런 거래 대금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어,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예, 요 두 종목은 거래 대금도 없고, 물론 지지는 나와주고 있는데 상승으로 올라갈 아직, 어, 좀 시세가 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침에 좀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승 나오면은 좀 볼만한데, 예, 거래대금 안 터지면은 딱 관망하시는 것도 좋고, 솔트룩스랑 마음 에이아이, 예, 요 두 종목은, 어, 좀 두고, 예, 보셨을, 직접적인 이제 수혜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좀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뉴스도, 예, 제가 뭐 주도 테마가 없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 예, 대부분 다 시총이 좀 낮은 회사들 위주고요. 어, 그리고, 어, 좀 자금이, 예, 좀 많이 들어갈 만한, 예, 내용은 아니라서, 어, 일단 뭐 이런 단기적인 악재에 의해서 상승할 수 있는 곡물 테마 쪽, 예, 그쪽을 좀 상승해서 올라갈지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전쟁 관련 쪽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쪽도 상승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매매가 좀 쉬운 종목이 아니라서 저도 좀 권해드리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시장에 할 거 없으면은 뭐 들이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할 만한 종목들, 매매 좀 할 만한 종목들 또 보이면은, 음, 또 카카오톡 방에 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음, 매매 좀 참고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